아, 우리가 이제 멘토 멘티를 결성해서 함께 에, 준비한다는 것이 참 힘든 것인데요. 이 힘든 이 과정을 에, 그래도 용기 있게 어, 지원해 주신 어, 멘토분과 아, 멘티분들께 에, 진심으로 어, 감사하다는 아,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 준비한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함께 아, 자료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수시 모집 전형과 정시 모집 전형 일반적으로 어, 두 개의 전형이 있는데 에, 추가 모집 전형은 어, 학생 모집을 어, 다 했을 경우에는 추가 모집 전형이 필요 없겠죠. 하지만 어, 학생 모집이 어, 제대로 이루어졌을 때는 추가 모집을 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에 따라서 추가 모집 전형이 이루어질 수도 있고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본다면 어, 우리가 최초 합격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 여기 계신 어, 멘토 멘티 학생들은 어, 이 추가 모집에 대해서는 그렇게 에, 생각하지 않아야 어, 될 것입니다. 우선 수시 모집에는 우리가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 논술, 또 실기 어, 이렇게 네 가지의 전형으로 어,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의 전형이 일반적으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요번에는 어, 서울 어, 주요 대학 십육 개 대학 같은 경우에는 정시 모집 전형을 사십 퍼센트까지 확대한다라고 이게 권고하고 있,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루어진다라고 보는 거죠. 어, 그렇다면 어, 육 대 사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육십 퍼센트를 이 네 가지의 전형으로 나누어서 뽑는다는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 어, 실질적으로 육십 퍼센트를 수시로 뽑지만 육십 퍼센트 중에서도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논술, 또 실기 전형으로 나누어진다는 거, 어, 꼭 알아두시고요. 근데 정시 모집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수능 백 퍼센트 전형으로, 어, 뽑지요. 뭐 일부 실기 전형으로 뽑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본다면 수시 전형이, 어, 정시 모집에서 수시 백 퍼센트 전, 수능 백 퍼센트 전형이 가장 많이 뽑는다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어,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삼월 전국연합학력평가를, 어, 봐서 알겠지만, 어, 수능이 절대적으로, 어, 중요하다라는 것을, 어, 여기 계신 분들께서는 그런 것을 꼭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어, 고삼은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의 첫 적용, 어, 대상자라고 어떻게 보면, 어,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에서는 핵심 역량을 중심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아, 학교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역량 중심 교육과정에서 자신의 역량을 얼마나 잘 드러냈는가, 표현했는가라는 것, 어, 꼭, 어, 유념해 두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어, 수능체제 개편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수능체제 개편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뭐, 어, 인문, 과거의 인문계열 또는 자연계열, 뭐 누가 유리하다 불리하다라는 여러 가지 어떤, 어, 평가가, 아, 있는데요. 아, 이러한 평가들을 귀담아 들으셔서, 어, 각각의 어떤, 어, 전형 준비를, 전형 준비에 만전을 기하셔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자기소개서가 이제, 어, 개편이 됐죠. 자기소개서가 개-, 개선이 됐고 교사 추천서가, 아, 폐지가 됐습니다. 또 이천이십삼 학년도 고등학교 이 학년 같은 경우에는 현 체제를 그대로 따르기 때문에 현재 오월 삼일에 발표되는 수시 전형을 기반으로 해서 한번, 어, 전략을 세우셔야, 어, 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수능 성적의 예시표가, 아, 나눠, 나와져 있습니다. 과거에는 선택 과목이 없었는데요. 어, 올해는 이 국어와 수학의 선택 과목이 이, 어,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이 선택 과목을 어떤 과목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학생들의 유불리가, 아, 결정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어, 구월 모평 전까지는, 아, 자신의 선택 과목을 확정 짓는 것보다는 어느 것이 더 유리한지를 먼저 한번, 어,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학교생활기록부의 어떤 비교, 어, 개선 사항을 이렇게 표로, 어, 보여드렸는데요. 어, 보시면 알겠지만, 어, 과거에 비해서 학교생활기록부에 기록될 수 있는 그러한, 아, 사항들이 상당히, 에, 축소가, 아, 됐습니다. 그렇다면 학생들이 학교에서 어떻게 생활했는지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는 문서가 학교생활기록부인데, 이 학교생활기록부에, 어, 기록되어 있는 사항들이 그렇게, 어, 어떻게 보면 학생의 역량을 충실히 나타내기에는 좀 부족하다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것을 탓하지 않고 이러한 내용 속에서도 자신의, 어, 숨어있는 역량, 또 자신의 어떤 그러한, 어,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담임 선생님에게 자신의 존재, 자신의 숨어있는 역량을 알려주는 데에 최선을 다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자기소개서가 이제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는 폐지가 되는데요. 어, 올해부터 자기소개서의 항목수와 글자 수가 축소가 됩니다. 근데, 어, 이 자기소개서에서 가장 유념해 두셔야 될 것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입니다.
과거에 내가 이러이러한 것을 했다, 내가 과거에 이러한 역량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보다 앞으로 나는 이러한 역량을 기반으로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어필하는 그러한 개념으로 표현해야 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학생들은 자신의 과거를 표현하는 데에 집중적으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 실질적으로는 이 자기소개서에서 표현해야 될 것은 자기의 미래적 역량, 미래적 상황을 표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대입 전형 어, 유형별 지원 전략을 보시면 학생부 교과 전형, 어, 학생부 종합 전형, 논술, 어, 정시 전형 이렇게 에, 크게 네 가지의 에, 기본적인 어, 전형 요소로 나눠질 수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유념하셔야 될 것은 첫째, 수능 최저입니다. 수능이라는 거죠. 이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도 어, 수능 일부이지만 수능 최저가 반영이 되고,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도 수능 최저가 반영되고, 또 논술 전형에서도 수능 최저가 반영되고, 정시 전형은 당연히 수능 성적이 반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교과 성적 당연히 중요합니다. 교과 역량 당연히 중요하지만 여기에서 가장 또 중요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수능입니다. 그래서 이 재학생들, 또 고등학교, 지금 현재 고등학교 삼 학년이나 이 학년, 일 학년 학생들 절대적으로 수능을 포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수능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부 교과 전형을 보시면 학생부 백 퍼센트, 학생부 면접, 학생부 플러스 서류, 서류 이렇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질 수 있는데, 에, 멘티께서는 이제 멘토나 멘티 학생들은 이러한 개념을 좀 더 유념하셔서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즉 본인이 면접에 강한, 강한 학생들, 면접에 강한 학생들은 학생부 플러스 면접에 대한 개념을 집중적으로 좀 준비를 하셔야 될 것이고요. 면접이 약하다, 아, 그럴 경우에는 서류 전형이 좀 강하고 면접이 약하다 했을 경우에는 서류 전형 플러스 아, 학생부로 어, 이렇게 준비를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일 차적으로 단계별로 실시되는 전형이 있고 일괄 합산으로 어, 실시되는 전형이 어, 있고요. 또 면접이 없이 그냥 어, 서류 평가로 어, 전형, 어, 이 선별하는 이러한 전형이 있는데, 어, 어느 것이 나에게 유리한가, 또 우리 어, 학생에게 유리한가를 꼼꼼하게 점검한 후에 이러한 각각의 전형 요소에 집중적으로 어, 전형 요소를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보면 전국에서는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뽑는 학생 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서울 주요 대학 같은 경우에는 아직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뽑는 학생 수가 많이 분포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 학생들이 어느 지역에 있는 대학에 지원할 것인가, 또 어느 대학을 준비할 것인가에 대한 개념도 이러한 데이터 자료를 보면서 꼼꼼하게 준비하셔야 될 것입니다. 전국적으로 본다면 학생부 교과 전형이 당연히 우세고요. 서울 경기권으로 본다면 학생부 종합 전형이 우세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 자료를 보시면 전국적으로 본다면 학생부 교과 전형이 사십이 점 구 퍼센트입니다. 가장 많이 뽑죠. 그런데 서울 소재 사십 개 대학을 기반으로 한다면 학생부 종합 전형이 삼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렇다면 서울 소재 사십 개 대학을 겨냥하는 학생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학생부 종합 전형을 무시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어, 그리고 전국에 있는 대학을 기반으로 한다면 학생부 교과 전형이 우세하다라는 거 이 데이터상으로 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전국적으로 본다면 어, 정시 모집에서 수능으로 모집하는 학생들이 대략 어, 전국적으로 본다면 이십일 점 구 퍼센트인데 서울 소재 사십 개 대학을 기반으로 한다면 수능 백 퍼센트로 모집하는 학생들의 비율이 삼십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삼십오 점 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수능을 무시할 수 없다라는 거 꼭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요 십이 개 대학과 주요 이십사 개 대학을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데이터표를 나눴는데요. 주요 십이 개 대학에서도 삼십육 점 육 퍼센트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모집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주요 십육 개 대학들도 마찬가지로 십이 개 대학 또 이십사 개 대학 전부 다 학생부 종합전형을 기반적으로 많이 뽑는다는 거 꼭 유념해 두시기 바랍니다. 멘토, 멘티 학생들이 또 학생들이 학생을 이렇게 서로 자신의 어떤 경험을 기반으로 이야기할 때, 또 상담할 때, 또 학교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학부모님들도 마찬가지죠. 어, 첫 번째, 가장 유념하셔야 될 것은 이 진학지도의 정의입니다. 진학지도의 정의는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떤, 어, 수능 데이터를 미리 예측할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들을 이용해 가지고, 어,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 뭐 이러한 이야기를, 어, 하는 프로그램들을 기반으로 해서 학생 상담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물론 데이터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가 중요할 수 있지만 완벽하게 그러한 데이터에 의해서 움직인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어, 그래서 꼭, 어, 안 된다, 어, 고도 상향이기 때문에 안 된다, 너는 이것 때문에 안 돼 라는 이야기, 어, 그런 이야기는 어, 상당히 좀 먼저 금해 주셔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 같은 경우 아직 앞으로 육 개월 남았습니다. 육 개월 동안에 자신의 부족한 점을, 어, 보강해서, 어, 준비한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고요. 고등학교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아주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자신의 어떤, 어, 어느 부분이, 어, 부족하고 어느 부분을 보강해야 되는지, 또 고등학교 이 학년도 마찬가지죠. 어, 그러한 부분들을 세심하게, 어, 세밀히, 에, 관찰하고 준비한다면 충분히, 에, 자신이 원하는 대학에, 에, 진학할 수 있을 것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부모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어, 하나의 영상을 먼저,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부모는 멀리 보라 하고 학부모는 앞만 보라 합니다. 부모는 함께 가라 하고 학부모는 앞서가라 합니다. 부모는 꿈을 꾸라 하고 학부모는 꿈꿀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당신은 부모입니까? 학부모입니까?
네, 아, 이 영상을 보시다시피, 예, 부모님들께서도 명확하게 학부모인지 부모인지를 명확하게, 아, 하셔야 될 것입니다. 지금 학생들이 서로 이렇게, 어, 멘토 멘티 학생들이 하나의 그룹이 돼서 서로 학생들의 어떤, 어, 진학 컨설팅을, 어, 하고 있을 때, 에, 부모님의 역할, 함께 연구하고 함께 참여해서 함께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학생들한테 맡겨놓는 것보다도 부모님이 맡아야 될 역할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맡아야 될 역할에 충실하면서, 어, 학생들의 진학 지도에 좀 더, 어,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어, 여러 가지 이야기를, 어, 어, 했는데요. 어, 이러한, 어, 내용에 대해서 또, 어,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함께, 어, 질의응답을 받는 시간을 갖도록, 어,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우리 나재준 강사님의 특강 잘 들었습니다. 어, 강의 중에 멘토, 멘티분들께서 많은 질문들을 해주셨습니다. 아마도 관심이 정말 많으시고 지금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신 것 같은데요. 질문에 선정된 분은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재단에서 소정의 상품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참여를 감사드리고요. 자, 선별된 몇 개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강사님께서 대답을 해주실 텐데요. 자, 먼저 우리 박지원 님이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국어, 수학, 과탐 과목 표준 점수 등을 어떻게 고려하고 알아보고 선택을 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이거든요. 어떻습니까, 강사님?
네, 표준 점수는 이 평균 성적과 또 응시 생수, 어, 이러한 개념을 기반으로, 어, 선정이, 에, 되고 있죠.
어, 지금 현재 삼월 달에 그 전국연합 학력평가를 기준으로 한다면 어, 국어 일 등급의 표준 점수와 어, 수학 일 등급의 표준 점수가 십오 점 정도가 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가 어, 이러한 표준 점수라든지 어, 백분위라든지 이러한 것에 어, 신경을 쓰는 것보다는 어, 전국연합 학력평가 성적표를 받아보시면 알겠지만 아래 부분에 오엑스 표시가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A 난이도, B 난이도, C 난이도, D 난이도, E 난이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오엑스가 표시되어져 있는데, 내가 어느 부분이 틀렸는지 또 이 부분을 왜 틀렸는지 어떤 영역이 부족한 것인지 이러한 것들을 기본적으로 세밀하게 관찰하고 준비한 상태에서 시험을 보는 것이 좋겠고 준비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일반적으로 표준 점수에 대한 개념은 구월 모평 정도가 됐을 때 기본 일반적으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충분히 답변이 되셨으리라고 보고요. 자, 두 번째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김건우 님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이십이 년부터는 교사 추천 없이 원하는 학교 수시 지원이 가능하다는 얘긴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어, 교사 추천서가 어, 폐지가 되는데요. 어, 여기 계신 학생분들께서는 이 교사 추천서가 폐지됐다, 폐지되지 않았다라는 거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실질적으로 선생님들이 작성해서 대학에 제출하는 교사 추천서는 폐지가 되지만 학교생활기록부에 기록되어져 있는 종합의견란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것이 학교의 어떤 그 교사의 추천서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교사 추천서 한 장만 제출했지만 실질적으로 본다면 고등학교 삼 학년 수시전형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추천서가 제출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 학년 담임교사의 추천서, 이 학년 담임교사의 추천서가 제출되는 것이니까 실질적으로 어떤 교사의 추천서적 개념이 폐지됐다, 폐지되지 않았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보다도 종합의견란에 내가 담임선생님으로부터 어떻게 평가받고 있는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어, 지금 뭐 실시간 채팅란에요. 질문들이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 열기가 뜨거운데, 아, 시간이 많지 않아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질문 한 가지만 더 받아보겠습니다. 우리 정수영님의 질문인데요. 수능 때 국어, 수학에서 선택 과목이 갈리는데 수학 같은 경우 가 유형과 나 유형에서 등급을 정하던 것을 어떻게 변경을 했는지가 궁금합니다. 라는 문의거든요. 네, 답변을 좀 해주실까요?
네, 올해부터 좀, 어, 상당히, 어, 힘들어졌는데요. 과거에는 인문계열 학생들이 수학 나형을 선택했고요. 어, 자연계열 학생들이, 어, 수학 가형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수학 가형을 선택한 학생들은 수학 가형을 선택한 학생들끼리 성적 처리를 했고, 나형을 선택한 학생들은 나형을 선택한 학생들끼리 성-, 성적 처리를 했는데, 요번부터는 통합해서 성적 처리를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자연계열 학생들이 유리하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어떻게 이제, 어, 조정이 일어날지에 대해서는 아직, 어, 좀, 어, 모르겠지만, 어, 지금 현재 상태로 본다면 수학이, 에, 가장 큰, 어, 하나의 어떤, 어, 걸림돌이나 또는, 어, 표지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